자, 오늘은 20페이지고요. 혹시 책은 있나요? 서우는 가져왔지? 그거 해당되는 거 맞니? 20페이지? 자, 질량 보존의 법칙부터 볼게요. 20페이지고요. 질량이 일정하게 보존된다는 거고요. 우리 화학 반응식에서 반응물과 생성물이 있었잖아, 그지? 네, 간단하게 말하면요. 예를 들면 우리 앞에서 했던 수소와 산소가 만나서 물이 되는 반응이고요. 이때 2대 1대 2가 되는데 반응물의 질량이 생성물의 질량으로 바로 이렇게 전환이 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왜냐면 반응물에는 수소가 2개가 있고 수소가 4개가 있고 산소가 2개가 있어. 여기도 수소가 4개가 있고 산소가 2개가 있어. 그러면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해 안 변해? 화학 반응에서 안 변해요. 이제 이 간단한 반응뿐만 아니라 앞으로 배울 모든 반응에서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아. 반응물에서의 원자의 종류와 개수와 생성물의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하죠. 그러니까 수소의 질량, 우리 뭐 수소의 질량은 잴 수는 없지만 수소도 질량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아주 작지만 있을 거 아니야. 산소도 질량이 있어 없어? 잴 수는 없지만 있을 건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지금 어떻게 잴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수소와 산소의 입자가 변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질량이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해요. 네, 왜냐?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으니까 질량도 일정하게 보존된다. 그런 거예요. 알겠죠? 요거에 대한 내용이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자, 질량 보존 법칙. 그래서 정리하면 반응 전후에 물질의 총 질량은 보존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써놓으실까요? 질량 보존의 법칙. 자, 반응 전후 물질의 질량 변화 없이 항상 일정하게 보존된다라는 거예요. 꼭 써놓으세요.
질량 보존의 법칙은 1772년 우리 많이 들어봤던 사람이에요. 라부아지에라고. 언제 봤니?
아, 너무
2학년 1학기 때. 그죠? 뭐 할 때 나왔죠?
그 원소 원자에 가서.
네, 거기서 뭐 했었던 사람이지? 어떤 실험?
그 물 분해시.
맞아요. 네. 물을 뜨거운 주철석에 부어서 물을 수소와 산소로 최초로 분리해본 사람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물이 뭐가 아님을 더 이상, 물이 더 이상 뭐가 아님을 알았다고?
원소.
원소가 아니고 물도 더 작은 수소와 산소로 쪼개질 수 있다라는 거를 실험으로 확인한 사람이죠.
그리고 단두대에 목 잘려서 죽었어.
그래서 <laughs> 나중에 그런 것까지 봤어? <laughs> 그래서 원소설을 최초로 증명한 사람이 라부아지에였고요. 그때 원소라는 개념을 찾아낸 사람이잖아요. 그지? 그래서 이 원자들에 의해서, 원소에 의해서 물질들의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화학 반응에서 변하지 않으니까 당연하게도 물질의 총질량도 보존된다라고 생각해본 사람이 라부아지에가 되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 줄에 반응물의 총 질량과 생성물의 총 질량은 같다에다가 밑줄에 놓으시고요. 첫 번째 줄에 오른쪽에 보시면요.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거기다가 이제 밑줄에 놓으시면 되겠죠? 정리하면요. 화학 반응을 할 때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반응물과 생성물의 총 질량이 일정하게 보존된다라고 이제 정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2번 질량 보존의 법칙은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에서 모두 성립한다 되는데, 화학 변화는 이제 화합물이 만들어지는 거, 새로운 생성물이 만들어지는 거 말하는 거고요. 물리 변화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찌그러지거나 아니면은 뭐 깨지거나 아니면 혼합물 같은 데 해당되는 거죠. 그지? 그래서 질량은 변하지 않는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몇 가지 예가 있는데 1, 2, 3에서 첫 번째 앙금 생성 반응, 두 번째 기체 발생 반응, 그리고 세 번째 연소 반응인데요. 기체 변화가 기본적으로는 없다라고 정의를 했죠. 그지? 반응 전과 반응 후가 없다라고 이제 기체 변화, 아니, 질량 변화가 없다라고 정의를 했는데 3번에 연소 반응에서 조금 달라지는 내용이 있으니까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 일단 앙금 생성을 봅시다. 앙금 생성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잘 알겠지만 염화나트륨과 질산은이 만나서 뭐가 될 수 있나요?
염화 은이요.
네, 염화나트륨과 질산은이 돼서 염화은이 되겠죠. 요걸 화학 기호식으로 써볼게요. NaCl 염화나트륨 더하기 질산은 AgNO3. 한번 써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 밑에다가 한번 써놓으세요. 그러면은 염화은 AgCl이 요거 전에 아까 전에 봤던 NaNO3가 질산 나트륨이 생성되고요. 더하기 AgCl 염화은, 이 염화은이 흰색 앙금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여기서 기체가 생성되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질량이 변할 거리가 있겠니 없겠니? 그냥 수용액에 녹아있는 상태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네의 질량과 얘의 질량이 같겠죠. 그냥 뭐 앙금 생성되는 경우 같은 경우는. 그래서 밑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요. 예를 들면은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질산은 수용액의 각각의 이제 질량을 재봤더니 165.3이 나왔어. 그죠? 그런데 얘를 섞어가지고 앙금을 만들었더니 똑같이 165.3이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앙금 생성 반응은 당연하게도 질량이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거 충분히 알 수 있죠. 두 번째, 기체 발생인데요. 기체가 발생하면은 만약에 뚜껑이나 공간이 열려있는 공간이면 어떻게 되니? 기체가 날아가겠죠.
가요.
그럼 질량이 감소하겠죠. 그죠? 맞지? 기체가 날아간 만큼 질량이 감소하겠죠. 그런데 그 전제 조건은 기체의 질량까지 포함한다면 질량은 어떻게 된다? 일정하다. 그죠? 그 내용이고요. 요것도 한번 제가 화학 반응식 한번 써볼게요. 탄산칼슘은 아까 봤는데 CaCO3라고 써요. 보통 분필 같은 거 아니면은 조개 껍데기 같은 거. 탄산칼슘 더하기 이번에는 염산 HCl. 그래서 염화칼슘 CaCl2가 형성되고요. 그 다음에 물하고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는 반응이고요. 이산화탄소는 기체이기 때문에 이제 화살표를 위쪽으로 해가지고 날아간다. 이렇게 표시해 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로 맞춰주시면 Cl2H2니까 여기다가 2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탄산칼슘에 염산을 이제 뿌렸어. 그랬더니 염화칼슘이라는 게 형성되고 그 다음에 물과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더라 라는 거죠. 그때 이산화탄소가 기체잖아요. 만약에 이 조건이 뚜껑이 닫혀 있어. 그러면은 질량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 근데 뚜껑이 열려 있어. 그럼 질량 변화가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왜? 이산화탄소가 날아갔으니까. 그러면 질량이 감소한 만큼이 뭐다? 이산화탄소의 기체의 질량이 되겠죠. 네.
근데 선생님 궁금한 게요. 저런 이산화탄소 같은 기체가 나가면 바깥에서 또 기체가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아, 그 순간적이니까, 순간적.
아,
물론 이제 오랜 시간이 지나면은 다른 공기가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그죠? 네. 그런데 이산화탄소가 나간 만큼의 이건 이산화탄소, 순수한 이산화탄소의 질량이잖아요. 근데 들어오는 건 공기의 질량이잖아. 어차피 질량 차이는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죠? 이산화탄소가 좀 무거운 기체라서.
그래서 기체 발생 같은 경우는요, 닫힌 용기 아니면은 또 열린 용기로 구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닫힌 용기 같은 경우는 그림을 잘 보시고 뚜껑이 닫혀 있는지 안 닫혀 있는지 보셔야 돼요. 그래서 밀폐되어 있는지를 보여야 되고요. 열린 용기 같은 경우는 뚜껑이 열려 있는 경우가 되겠죠. 그림을 잘 보시면 중간 거는 뚜껑이 닫혀 있죠. 근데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뚜껑이 열려 있어. 그래서 세 번째 뚜껑이 열리면은 기체가 날아가니까 질량이 그만큼 감소하더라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저울을 보세요. 전자 저울을 보시면요. 원래 반응할 때는 50.5였어. 그리고 탄산칼슘하고 묽은 염산이 반응을 했더니 50.5 그대로 있어요. 뚜껑이 닫혀 있을 때는. 그럼 뚜껑이 열렸더니 50.1만큼이 줄었어. 이 나머지 0.4만큼이 뭐다? 뭐의 기체다?
이산화탄,
뭐의 질량이다?
이산화탄소.
네, 이산화탄소의 질량인 거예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요. 질량이 닫힌 용기에서는 일정하고요. 왜냐하면 기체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으니까. 그런데 열린 용기에서는 밑줄에 넣으세요. 질량이 감소한다. 왜? 이산화탄소가 날아가니까. 밑줄에 넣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기체가 발생한다. 그러면은 뚜껑이 열렸는지 닫혀있는지를 확인하시고 뚜껑이 열려있으면은 기체가 날아가니까 질량이 감소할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 있어야겠죠. 이게 기체 발생이 되겠고요. 세 번째는 이제 연소가 되겠는데요. 연소라는 거는 뭐와 반응하는 거니?
산,
산소와 반응하는 거야. 그래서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철이 반응할 때가 있고요. 첫 번째 철과 연소가 되겠고요. 철의 연소. 두 번째는 나무나 종이의 연소. 그건 종이로 할게요. 자, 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데 철과 산소가 만나면 녹이 슬거든요. 요거를 우리가 산화철이라고 해요. 철은 광택이 있고 회백색 이런 색이잖아요. 근데 산소와 만나서 녹이 슬면 어떤 색이 되니? 약간 뭐 불구스름하게 되잖아요. 그지? 그게 산화철이 전혀 다른 물질이 된 거고요. 철에 산소가 달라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철을 가열하면은 색이 변하면서 산소가 달라붙거든요. 그러면은 무거워질까 가벼워질까?
무거워져.
네, 얘는 무거워져. 자, 종이는 어떻게 되니? 종이 태워봤잖아. 다 불장난 한번 해봤잖아요. 안 해봤니?
학교에서 해봤어요.
해봤잖아, 그지? 다 해봤니? 불장난 안 해봤어? 캠핑 안 가봤어? 캠핑에서 이렇게 뭘 딱, 뭐, 나무나 종이 같은 거 던지면 어떻게 되니? 그냥 타서 없어지잖아. 그죠?
그래요?
응?
그래요?
아니야?
저는 그런 거 태울 때 막 캠프파이어 같은 데 해가지고 끝쪽 해가지고 하는
아, 종이는 태워봤을 거야. 그치? 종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니? 타서 없어지잖아요. 재가 돼서 날아가잖아. 그래서 수증기나 이산화탄소가 돼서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종이하고 산소가 만나서 태웠어. 그럼 어떻게 된다? 가벼워진다, 무거워진다?
가벼워지고.
네, 가벼워진다.
요 두 개가 중요해요. 그래서 철 같은 경우는 무거워지니까 만약에 저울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니? 열린 공간이야. 그러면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겠죠. 그래서 철 두 개가 있는데 이쪽에다가 연소를 했어요. 가열을 시켰어. 그러면은 어느 쪽으로 기운다?
산화철.
산화철이 된 이쪽으로 기운다. 오른쪽으로 기운다. 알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열린 공간이야. 그 다음에 종이나 나무 두 개를 이렇게 태웠어. 여기다가 가열을 시켰어요. 그럼 어디로 기운다? 왼쪽, 오른쪽?
어, 좀,
응?
왼쪽.
왼쪽. 여기는 이제 가벼워졌으니까 이렇게 기울겠죠. 그치? 그래서 어디로 기울지를 예측할 수 있어요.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책을 보시면요. 연소 반응에서의 질량 변화가 돼 있는데요. 3번에다가 별표 쳐놓으면 될 것 같고요. 3번이 제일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으니까. 강철솜의 연소 같은 경우는 이제 철과 산소가 만나서 산화철이 되는 건데 철에 산소가 달라붙는 거야. 그러니까 더 무거워진다. 아시겠죠? 그리고 질량은 닫힌 용기에서는 질량이 일정해요. 뭐 당연하잖아. 그지? 그런데 열린 용기에서는 질량이 증가한다. 밑줄에 놓고 증가하다 동그라미. 왜? 철이 공기 중의 산소와 결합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산화철이 생성되기 때문에 무거워져서 질량이 증가한다. 열린 용기에서 얘기해요. 자, 나무의 연소 같은 경우는요. 나무하고 산소가 만나면 재와 이산화탄소와 수증기, 이제 물이 막 생성되는데요. 닫힌 용기에서는 질량이 일정하겠죠. 근데 열린 용기에서는 질량이 감소, 동그라미 쳐놓고요. 왜? 발생한 기체가 공기 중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밑줄에 놓으시면 돼요. 이때 생성되는 기체는 뭐다? 나무나 종이를 태웠을 때 생성되는 기체는 뭘까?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와 수증기예요.
수증기.
자, 오른쪽에 우리 플러스 강의 날개 쪽에 있는 4번부터 한번 볼게요. 여러 가지 기체 발생 반응과 5번 있는데요. 일단 기체 발생 반응에는 뭐가 있느냐. 마그네슘 같은 금속에다가 산 같은 걸 넣었을 때, 묽은 염산 같은 걸 넣었을 때요. 수소기체가 발생해요. 그 다음에 아연도 마찬가지로 금속이니까 수소기체가 발생하고요. 과산화수소는 우리 앞에 화학 반응식 할 때 배웠었는데요. 과산화수소는 뭐가 발생한다? 무슨 기체가 발생한다?
산소.
산소가 발생한다. 그 다음에 탄산수소 나트륨은 무슨 기체 발생한다?
탄산수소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그렇지? 각각의 반응물마다 발생하는 기체 종류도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 돼요. 잘 다시 동그라미. 마그네슘은 수소가 발생하고요. 아연 같은 마그네슘, 아연, 철 이런 금속 같은 경우는 수소기체가 발생해요. 수소기체에 동그라미 쳐놓고요. 그 다음에 과산화수소에다가 과산화수소 같은 경우 분해되면서 산소가 발생해요. 산소 동그라미 쳐놓고요. 그 다음에 탄산수소 나트륨 같은 경우는 분해될 때 이산화탄소 그랬죠. 이산화탄소 동그라미.
동그라미 윤호야. 마그네슘에다가 묽은 염산, 얘는 수소기체 동그라미. 아연에다가 묽은 염산은 수소기체 동그라미. 과산화수소는 산소가 발생 동그라미. 탄산수 나트륨 같은 경우는 이산화탄소 동그라미. 자, 밑에는 이제 닫힌 용기가 나왔고요. 아까 전에 열린 용기에서는 질량 변화가 있으니까 뭐 한쪽으로 기운다고 말씀드렸었고요. 닫힌 용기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 있는 그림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질량 변화가 없다. 왜냐? 기체가 빠져나가지 못하니까. 알겠죠? 자, 오른쪽에 1, 2, 3, 4, 5, 6번만 풀고 쉴게요. 오늘은 뒤에 너무 내용이 어렵기 때문에 질량 보존의 법칙만 시험으로 낼 거예요.
근데 그것도 너무 어려운데요.
뒤에는 더 어려워. 그럼 다음 주에 와서 풀어보세요. 하나 다 풀었니?
음,
풀고예요, 풀고.
음,
자, 1번. 반응물의 총 질량과 생성물의 총 질량이 같다. 여기 질량 보존의 법칙에 대한 내용이었죠. 뭐가 되겠고요. 이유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물리 변화에서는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는데 물리 변화든 화학 변화든 모두 성립하는 거고요. X. 기체가 발생하면요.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하죠. 기체가 발생하도. 닫힌 공간에서는 질량이 일정하게 유지가 될 것이고 열린 공간에서도 기체가 빠져나가는 만큼이 질량이 보존이 되는 거죠. 그치? X. 2번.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질량이 보존되는 거다. 아까 말씀드렸지만요. 반응 전후에 반응물과 생성물의 원자의 종류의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이죠. 원자. 자, 3번은요. 염화나트륨과 질산은이 만나는 반응은 이제 앙금 생성 반응이잖아요. 그러면 질량 변화 있다 없다? 없으니까 질량은 같다라고 해야겠죠. 같다. 자, 4번은요. 가는 뚜껑이 닫혀 있고요. 나도 뚜껑이 닫혀 있네. 그러면 닫힌 공간이잖아. 그러면 문제를 잘 보시고 닫힌 공간인지 열린 공간인지 잘 보시고요. 지금처럼 뚜껑이 닫혀 있다. 그럼 질량 보존이 그냥 질량 변화가 없다라고 찾으시면 되는 거죠. 자, 1번. 발생하는 기체는 뭐다? 탄산칼슘이니까 발생하는 기체는 이산화탄소가 맞겠죠? O가 되겠고요. 2번. 기체가 발생함으로 나의 질량이 가의 질량보다 작다 그랬는데 뚜껑이 닫혀 있으니까 질량은 같다. 그지? X. 나에서 반응이 끝난 후 유리병의 뚜껑을 열면 질량이 감소하겠죠. 이산화탄소가 날아갈 거니까. 그지? 그래서 4번에 O, X, O. 자, 5번 묽은 염산의 마그네슘 조각이다. 그러면요. 수소기체가 발생하는 강소가 되겠고요. 강철 솜을 연소시켰어. 그러면은 산화철이 생성되면서 질량이 증가되겠죠. 황산나트륨 수용액과 염화바륨 수용액이야. 수용액과 수용액이 만나서 앙금이 생성되는 거야. 그럼 질량은 항상 일정하겠죠. 나무를 연소시켰어요. 그럼 질량은 어떻게 된다? 감소한다. 왜? 수증기와 이산화탄소가 생겨서 날아가니까. 6번 공기 중에서 강철솜 21에다가 가열했더니 질량이 27이 됐대요. 21이 27이 됐어. 6만큼의 차이가 뭐다? 산소가 6만큼 달라붙은 거죠. 그래서 산화철 27이 된 거예요. 6g. 10분 쉬었다가 뒤에 있는 기체 반응의 법칙을 일정 성분의 법칙과 기체 반응의 법칙 나올게요.
선생님, 다음 주에 도덕이요.
네. 꼭 영상으로 보세요.